네, lunchbox 강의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Lunchbox는 이렇게 여섯 가지 탭이 있는데 Food for Rhino에서 다운받으셔서 더블 클릭해서 설치하시면 되고요. 가장 많이 쓰는 건 패널하고 BakeObject, 가끔 Rhino Common 이렇게 많이 사용합니다. 이쪽 부분하고 아마 이것만 보시면 될 거예요. 아니면 Rebuild Surface까지. 이쪽 부분 혼자 한번 해보세요. 재밌는 게 많이 있으니까. 우선 오늘은 Object Bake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첫 번째는 논리값이에요. true 또는 false로. 지금 false로 되어 있는데 true로 되면 object를 굽겠다라는 거고요. 두 번째 object는 어, geometry, 색 입히고 bake할 geometry고요. Layer는 어떤 layer로, 어떤 object 이름으로, 어떤 색깔로, 어떤 layer 색깔로 지정할 거냐라는 건데, 보통은 object에 색을 입힐 때 많이 사용합니다. 나머지는 글쎄요, 전 별로 사용을 하지 않, 않아요. 일단 sphere로 시작을 해볼게요. Sphere고, 아유, 지금 여기 preview가 되는 스, sphere 말고 요 바깥에 보이는 거는 얘가 base plane, World 엑스와이라는 base plane이 있기 때문에 preview가 되는 거고요. 사실은 output parameter는 sphere밖에 나오지 않아요. 네, sphere밖에 나오지 않습니다. 이 sphere를 object에 넣으시고 object color에다가 색깔을 한번 넣어 볼게요. 스와치 색깔은 이 색깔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지금 layer가 그래스호퍼 Bake, Grasshopper Bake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마 이 layer에 bake가 될 겁니다. Boolean toggle로 bake에 넣으신 다음에 true로 바꾸시면 bake가 되겠죠. 다시 false로 했다가 true를 하시면 bake가 되는 겁니다. 이제 예를 들어서 얘를 색깔을 한번 넣어 볼게요. 아이고. 그럼 제가 음, 적당하게 박스 하나 그리신 다음에 팝 쓰리디로 포인트들을 뽑아서요. sphere를, sphere의 중심을 포인트로, 이러면 각각의 포인트에 sphere가 생기겠죠. 그런 다음에 색깔을 넣어야 되는데 지금 생성한 포인트에 Z값을 기준으로 색깔 한번 넣어 볼게요. 일단 gradient하고 음, preview로 그동안 해왔던 것처럼 한번 색깔을 넣어 보겠습니다. 이 포인트의 Z값을 기준으로 이기 때문에 일단 이 포인트들 Z값만 뽑아야겠죠. Deconstruct point를 한 다음에 요 Z값만 뽑아서 줄을 세울 겁니다. 뽑아볼게요. Deconstruct 하면 엑스와이제트가 다 분할, 분할이 되죠. 포인트 자료형이었던 게 number, float, 부동소수점 자료형이 된 겁니다. 이 Z값의 최대값과 최소값을 기준으로니까 얘의 bound를 해가지고 최소값과 최소값의 범위를 알아낸 다음에 최소값이 바닥에서부터 영 점 영오 떨어진 게 제일 아래에 있는 거고 가장 위에 있는 거는 거의 십구에 가깝습니다. 한 다음에 엘 제로의 최소값, 엘 원의 최대값을 넣어야겠죠. Deconstruct domain으로 아이고, 일 분할을 하신 다음에 그러면 얘는 최소값, 최대값이 되겠죠. 이 최소값과 최대값 중에서 각각의 위치니까 T 파라미터에 들어갈 녀석은 이 Z값이겠죠. 네, 뭐 이렇게 한 다음에 보통 이렇게 하면 색깔이 짠 입혀지잖아요. 근데 얘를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여기 geometry에다가는 object를 꽂아 넣으시고 object color에 요 shade 색상을 넣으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컨트롤 shift예요. 컨트롤 shift 하시면 저처럼 이렇게 몽창 다 이동시킬 수가 있어요. 이렇게 넣으신 다음에 bake에다 toggle을 하시면 되겠죠. True. 짠. Bake가 됩니다. 색상이 이렇게 반짝거리는 이유는 지금 음영 view 세팅 때문에 약간 어두워 보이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 bake가 되고요. 그동안 여러분들이 해왔던 이 component와 다를 게 없다라는 거예요. 네. 얘는, 얘랑은 좀 별개로 제가 한 개 더 알려드릴게요. Mesh sphere라는 건데 mesh들이 색깔이 어떻게 입혀질까 그거죠. 이 mesh가 있어요. 제가 일단 얘를 분할을 해볼게요. Deconstruct mesh로 분할을 했습니다. 웃긴 게 여기는 face, 각각의 face들이 실제 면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약속되어진 이런 형태인데, 말씀드렸죠. 이 vertex들의 인덱스 값을 face가 가, 갖고 있다라는 거고요. C는 컬러죠. 얘를 다시 construct mesh를 하면 mesh는 다시 그대로 만들어져요. 그대로 다시 만들어집니다. 사이에 컬러에다가 컬러 값을 넣으시면 되는데, 음, 각 vertex들의 Weavebird를 다운받았어요. Weaverbird에서 여기 Weaverbird face polyline 하시면 이건 안 따라 하셔도 돼요. 각 mesh 면들의 polyline 따죠. 얘를 한번 bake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사각형이 그려지겠죠. 각각의 사각형이고 이 사각형들마다의 무게중심을 기준으로 위에 거를 좀 그대로 베낄게요. 네, 이렇게 했습니다. 를 기준으로 음, 색깔을 한번 포인트에다 넣어보죠. 그럼 이런 식으로 포인트의 색상이 입혀지겠죠. 아, 근데 얘를 그대로 넣으시면 될 것 같죠. 보, 볼게요. 이런 식으로 되는데 이건 옳지 못한 방식이에요. 이거 좀 뒤틀린 게 보이죠? 이거는 mesh를 좀 더 자세히 아셔야 되는데 지금 face 이백 개, vertex 이백, 백팔십이 개, 두 개 개수가 다르죠. Vertex 개수와 face 규칙의 개수가 다른 이유는 mesh가 보통 이런 식으로 형성돼요. 이거를 좀 켤게요. 어, 이거 음, lunchbox 하다 이렇게 많이 갈 줄 몰랐는데 mesh라는 거는 세 개 또는 네 개의 포인트로 이루어진 polygon의 집합이에요. 이건 무슨 소리냐면 이게 딱 꼭지점 세 개인 게 하나의 mesh 면, 즉 하나의 polygon이에요. 이런 것들이 쭉 이어 붙으면 다 삼각형으로 할게요. 얘 이렇게 쭉 이어 붙은 게 mesh라는 건데, 예를 들어서 mesh 면을 제가 한번 그려볼게요. 아, 잘 안 맞는데 뭐 이렇게, 아, 잠깐만, 네, 이렇게 돼 있다면 얘는 vertex가 하나, 둘, 셋, 넷, 여섯 개, 여섯 개고요. Face는 네 개, 두 개 같지가 않죠. Vertex 한 개를 공유한다는 겁니다. 그래서 vertex의 개수만큼의 색을 면에다가 입힌다는 게 불가능해요. 이해되시죠? 음. 그 말은 얘는 좀 다른 방식을 쓰셔야 되는데, 이거는 한, 한 템포 쉬었다가 십 분이 지났으니까 한 템포 쉬었다가 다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